안녕하세요, 순살입니다. 지난번 맥도날드 영상에서 저희가 도서 추천 이벤트를 했는데요. 본인이 지금 시점에 제일 밀고 있는 자산, 뭐 주식이 됐든 채권이 됐든 아니면 뭐 환율이 됐든 외환이 됐든 뭐가 됐든 제일 추천하는 자산과 거기에 대한 이유를 달아주시면 이제 15분한테 책을 드리기로 했었는데, 생각보다 댓글이 너무 많이 달리고 되게 길게 달리기도 했어요. 사실 코멘트가 45개나 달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 저도 이 댓글을 보면서 처음 본 회사들도 있고 되게 재밌는 논리들을 되게 열심히 설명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에 의해서 이제 선정을 해서 드리니까 혹시 못 받으신 분들은 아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 김에 그냥 단순히 당첨자 발표만 할 게 아니라 당첨되신 분들이 이제 어떤 회사들, 어떤 자산들을 어떤 논리로 밀고 계신지 하나씩 좀 간략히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제가 이 영상이 어떻게 편집될지 몰라서 이제 미리 말씀드리면은 제가 꼽은 이제 15개의 댓글들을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 건데, 이게 편집 과정에서 잘리거나 영상이 나뉘거나 할 수도 있어서 당첨자 발표 명단 전체를 보시려면은 저희 이번 영상의 이 본문, 내용 본문을 보시면 당첨자분들 리스트랑 그 당첨자분들이 어떻게 인적사항을 저희한테 입력해 주시면 되는지 그 내용을 저희 본문 그리고 댓글에다가 이번 영상 댓글에다 달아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무작위로 15개 댓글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해외 호텔 리츠에 투자하는 게 좋아 보인다고 하신 SK님. 제가 요새 여행을 못 가서 뭐 일도 그렇고 애기들 키우느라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사실 못 나가고 있었는데, 일단 호텔 리츠라는 단어가 눈에 띄어가지고 유심히 읽어보게 됐었고요. 여기서 이제 말씀하시는 게 상장 부동산 리츠 중에서도 호텔 리츠에 투자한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부동산 현금 흐름을 기초 수익으로 하는 게 이제 리츠다. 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증시의 영향에 따라서 뭐 시가총액이 왔다 갔다 거린다, 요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에 한 가지 더해서 결국에는 리츠라는 게 부동산에 투자해서 그 운영하는 것만을 전문으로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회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100% 다 자기 자본으로 부동산을 사진 않고 대출을 땡겨와서 살 텐데, 이게 시장 금리가 올라가다 보면은 기존에 대출받았던 대출 금리도 올라가게 되고, 그렇다 보면은 수익성에 좀 영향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매크로 영향, 금리 변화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상장 리츠 가격이 많이 빠졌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중에서도 해외 호텔 리츠를 말씀하시길래 저도 해외 호텔 리츠들 뭐가 있나 좀 찾아봤는데, 사실 리츠라고 하면은 물류, 쇼핑몰 아니면 데이터 센터, 오피스, 리테일 이런 쪽으로만 생각을 했었지, 호텔 리츠는 저도 그렇게 찾아보지 않았었거든요. 호텔 오퍼레이터들, 뭐 메리어트 같은 데들만 봤었지. 그래서 리츠를 보니까 엄청 큰 리츠들이 많죠. 그래서 미국 리츠들 중에는 애플 호스피탈리티라는 데도 있고 HST라는 데도 있고 뭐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데들 보면은 굉장히 cyclical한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코로나 팬데믹 때 이렇게 엄청나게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이제 치고 올라온 모습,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도 이만큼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이게 결국에는 사실 최근에 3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호텔 그리고 카드사들 그리고 은행들 실적에서 다 나오는 것처럼 소비자들 여행 지출 되게 많이 늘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행 지출이 늘면서 호텔에 이제 hospitality에 쓰는 비용이 점점 더 올라갈 거다. 그래서 이 시장은 다시 돌아온다. 그리고 호텔들 3분기 실적을 또 보면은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revenue per available room, 가능한 객실당 revenue, 그러니까 방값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죠. 수요가 몰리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방 호텔 객실의 수는 한정돼 있으니까 가격을 올릴 수 있고, 수요가 낮아지거나 비수기에는 가격이 내려가겠죠. 근데 어쨌든 이 revenue per Available room 자체가 엄청나게 올라갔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2019년 수준보다도 이제 팬데믹 이전 수준보다도 이 객실 가격이 올라갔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좀 비용이 오르는 것보다도 어쨌든 가격을 더 올릴 수 있다고 하면은 비즈니스를 계속 키울 수 있으니까 당장의 수익성은 잠깐 영향이 있을지 몰라도요. 그래서 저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환헤지 나스닥 ETF를 매수하고 계신 이 이콘이라는 분이 계신데, 사실 올해 지금까지는 환헤지 안 된 ETF를, 해외 ETF를 사야지 완전히 개이득이었겠죠. 정확히 말하면 사실 뭐 개이득이라기보다는 환전만 해놓고 주식을 안 샀어야 제일 개이득이긴 한데, 어쨌든 주식시장에 참가를 하려면은 환을 열어놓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연초에 달러원 환율이 뭐 한 1150원, 1200원 막 이럴 때 달러로 환전을 해놓고 주식을 샀으면은 지금 예를 들어서 달러원 환율이 뭐 1400원이 넘으니까 달러원 환율 기준으로 거의 15%에서 20% 정도를 먹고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연초에 만약에 환헤지 나스닥 ETF를 샀으면은 환으로도 못 먹고 나스닥으로도 깨지고, 그래서 이중고를 겪을 텐데, 지금 기준으로 이제 환헤지 나스닥 ETF를 산다는 거는 달러원 환율이 높을 때 이거 환율을 고정시켜 놔서 환의 움직임에서는 영향 안 보게 하고, 단순히 나는 나스닥 주식 많이 빠졌으니까 싸게 살 수 있는 이 나스닥 주식을 지금 사겠다, 요런 의미로 보여서 이것도 퓨어 나스닥에만 베팅하는, 이제 환 리스크는 안 가져가는 베팅으로는 재밌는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 지금 시점에서 환헤지 안 하고 그냥 생짜 나스닥 ETF를 산다 그러면은 1400원대, 달러원 1400원대 환율에 환전을 해가지고 달러를 산 다음에 그걸로 나스닥을 샀다가 만약에 나스닥이 오르더라도 이제 달러원 환율이 다시 내려가게 되면서 막 1200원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환으로 또다시 손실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이 환헤지 나스닥 ETF라는 게 뭐 나스닥에 투자하고 싶으면 괜찮은 전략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되게 재밌는 트레이딩 아이디어를 내신 쭈도리님이 계신데, 시간대별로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그래서 10월 말까지는 정유주 롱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유주 숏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논리가 결국에는 3분기까지는 이제 실적이랑 배당 기대감으로 오르는데 그 다음부터는 유가 내려간다. 왜냐면은 경기 침체랑 수요 감소가 오면서 유가가 내려갈 거다. 그래서 금리 인상 속도를 이제 조절하지 않는 이상 석유주 실적 감소가 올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예상하셨는데, 일단 3분기까지는 되게 맞는 아이디어였죠. 에너지 가격 계속 오르고 글로벌 big oil company들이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면서 특히 뭐 엑손모빌 같은 경우에는 3분기 profit이 애플 profit이랑 분기로 비교해봤을 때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다시 돌아왔죠. 사실 엑손모빌이 뭐 한때 전 세계 시가총액 1위의 회사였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나락갔다는 상황에서 다시 이제 애플이랑 맞먹을 정도의 profit을 내는 걸 보면서 cyclical한 산업이 지금은 되게 돌아온 상황인데, 어쨌든 간에 여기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이제 돈을 벌어도 여기에 대해서 이제 횡재세 매기겠다. 유가가 올라가지고 소비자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너네들이 돈 버는 게 꼴 보기 싫다. 이런 식으로 전 세계 정부에서 뭐 미국의 바이든도 그렇고 이태리 총리도 그렇고 나라별로 이 오일 컴퍼니들을 뭐 때려잡을 생각도 하고 있고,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경기 침체가 지금은 점점 더 다시 걱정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요 감소하면 당연히 유가 빠지고 이제 석유주 실적도 안 좋아지겠죠. 물론 당장은 아닐 거예요. 여긴 time lagging이 많이 발생하는 곳일 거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이렇게 롱으로 들고 가다가 숏으로 갈아타는 액티브한 트레이딩 아이디어를 주신 게 좀 재밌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엔 이 스페이스 라이스님이 말씀하신 ASML이랑 NatWest 그룹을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 두 개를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유학생 신분이라고 하시는데 사실 이 NatWest 그룹이 한국 사람은 들어본 적 없는 은행일 수도 있어요. 사실 저도 은행에 있을 때 NatWest랑 직접 거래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이름만 얼핏 들었었지 익숙하지 않은 이름인데 영국에 있는 은행이라서 아마 영국에서 아니면 유럽에서 유학하고 계신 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어쨌든 이 ASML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나왔지만 대체 불가의 이 초고성능 반도체 장비를 만드는 곳이다 보니까 전 세계 모든 반도체 공장들 그리고 전 세계 모든 반도체 업체들의 맨 뒷단에서 이 장비를 공급해주는 곳이죠. 그리고 여기가 없으면 사실 반도체를 못 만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이제 크고 있는 곳이고, 이 오더 북이 계속 쌓여있다 그러죠. 수주 잔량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오히려 이제 capa가 계속 부족해가지고 이제 못 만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제품을 당분간 대체하기 어렵지 않을까. 그리고 미중 반도체 전쟁이 이어지면서 중국에 위치한 반도체 공장들도 많이 빠져나오고 해야 되는 상황인데도 이제 ASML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업체는 아니고 네덜란드 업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미중 반도체 전쟁으로부터도 그나마 조금 더 안전하다. 물론 이 전체적인 value chain, 이 시장이 망가지게 되면은 당연히 고객이 없어지는 거니까 ASML 입장에서도 영향을 받겠지만 당장은 어쨌든 타격이 덜하다, 대체 불가능하다, 이런 특징을 갖고 있고, 이 NatWest 그룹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시중은행인데 요즘엔 사실 시중은행, 투자은행 말고 시중은행들, 예대마진으로 돈 버는 시중은행들이 엄청 꿀 빠는 시기죠. 그래서 은행들 실적 발표도 보면은 뭐 JP모건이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도 이번에는 뭐 IB 실적은 그렇게 주목하지 않고, 왜냐면 엄청 빠질 게 분명했고 당연히 빠졌죠. 근데 예대마진으로 돈 엄청 벌고 있는 실적을 보여주면서 금리가 급격하게 변하는 이 시기에는 예대마진으로 은행이 그냥 정말로 앉아서 돈 버는 시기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당분간 영국도 금리 계속 올려야만 하는 상황, 인플레가 미친 듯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예대마진을 당분간은 챙길 수 있는 상황. 근데 만약에 이게 길어지게 되면은 경기 침체가 오면서 대출해갈 사람들이 없어지거나 대출해간 사람들이 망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되면은 수익성에 영향을 줄 수도 있지만 당장 한두 달 내로 벌어질 일은 아닐 것 같아서 저도 이것도 좀 재밌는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제이팍님이 말씀해주신 애플. 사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제이팍님 말고도 여러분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한 분만 뽑았고요. 안 되신 분들도 이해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매니아층 기반으로 생태계를 고유하게 만들었고 이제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다 말씀하시는데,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역시 애플 혼자서 이제 빅테크 나머지 회사들 다 망가지는 와중에 애플은 여전히 살아남았죠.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매출이 아직까지도 이제 전체 매출의 절반인데 이게 둔화가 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성장하고 있고, 매출이 P 곱하기 Q잖아요. 얼마나 많이 팔렸냐 그리고 얼마나 비싸게 팔렸냐, 이 두 개를 곱해서 이루어지는 건데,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성장주 플러스 가치주 두 가지 성향을 모두 갖고 있는 회사죠. 그래서 이거를 뭐 IT 회사가 아닌 소비재 측면에서 보자면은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가격 결정력을 애플이 그냥 꽉 잡고 있죠. 이게 뭐 150만 원이 되든 200만 원이 되든 살 사람은 계속해서 와서 산다. 이게 공식이 됐기 때문에 애플 같은 경우에는 뭐 인플레도 신경 안 쓰고 그냥 인플레 오면 그냥 가격 올리면은 소비자들이 어차피 사주겠지, 이런 식으로 가게 되고요. 근데 뭐 물론 여타 분야들, 뭐 서비스 분야라던가 맥 PC 분야라던가 뭐 다른 분야들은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애플이라는 거는 하나의 정말 이제 브랜드가 되어서 새로운 제품을 내놓으면 그걸로 엄청나게 성장할 수도 있고 기존 제품들은 가격을 올리면서 소비재처럼 꾸준히 끌고 갈 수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하나 좀 주목해야 되는 거는 애플이 사실 현금이 좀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정말 현금 200조씩 쌓아놓고 있는 엄청난 회사였는데 지금은 이제 그 현금이 좀 많이 줄어든 상황이라서 이제 남아있는 현금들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제 회사를 더 키워나갈지 저도 애플 주주로서 궁금한 상황이고, 다음으로는 이제 대한약품이라는 회사를 말씀해주신 성민리 님이 계신데요. 저는 사실 대한약품이라는 회사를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니까 이제 기초수액 등의 제품을 병원에다가 파는 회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진짜로 재밌는 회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업보고서를 보면은 우리가 뭐 병원에 가서 아니면 의원에 가서 맞게 되는 각종 수액, 앰플, 영양수액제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라고 그래요. 이러한 제품에 대한 이제 매출 비중이 엄청나게 높은 거의 대부분인 이런 회사로 알고 있고, 그리고 회사 자체가 70 몇 년이나 된 엄청나게 오래된 업력을 가진 회사기도 하고, 그러면서 매출이 진짜 미친 듯이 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시면은 매출액이 그냥 꾸준히 늘죠. 영업이익도 꾸준히 늘고, 그리고 재밌는 거는 아무래도 이게 바이오 제약회사임에도 불구하고 R&D 비용은 정말 하나도 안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은 안 쓰는데 <laughs> 계속해서 수요는 늘고 영업이익도 계속 늘어나는 진짜 재밌는 비즈니스 모델을 보이고 있고, 이게 병원이랑 의원들 상대로 어쨌든 이런 수액을 계속해서 미친 듯이 공급을 오랫동안 해왔던 회사다 보니까 이 업력 기반으로 돈을 계속 빨아들이고 있는 것 같고, 이 R&D 투자가 너무 낮은 데에 대해서 그리고 성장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걱정을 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주주 입장에서는 사실 걱정을 할 것 같은데 이 사업을 하는 이 가족 입장에서는 <laughs> 엄청나게 정말 꿀 빠는 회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 배당 보시면은 매년 똑같이 배당 뽑아가고 있죠. 그래서 매년 21억씩 최근 3개 년도에 똑같은 금액의 배당을 이제 주주들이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 성장성 입장에서 투자한 주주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회사가 수액만으로 이제 돈 잘 버는 건 좋은데 비즈니스를 따로 엄청나게 열심히 확장을 하거나 키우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고령화 사회가 되고 병원에 찾는 환자들 많아지고 뭐 이런 수액이나 영양제 맞는 사람들도 가처분 소득 늘어나면서 점점 많아지고 큰 매크로 상황에 올라타서 어쨌든 돈을 벌긴 할 텐데 뭔가 뭐 신약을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완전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만든다거나 하는 그런 upside가 없다 보니까 주식시장에서 주가로 평가받기는 좀 힘든 회사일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배당 꾸준히 주니까 그런 측면에서 좋아할 수도 있는 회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고, 그러면서 동시에 어쨌든 여기도 이제 제품 다변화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수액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뭐 렌즈 세척액, 뭐 다용도 세척액, 뭐 이런 액상 제품들 위주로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사주 매입도 해서 주주를 위해 신경을 쓴다, 현금성 자산 엄청 많이 모아놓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근데 어쨌든 이 돈을 쌓아놓고 기다렸는데 이걸 갖고 뭘 할지가 다음 단계를 보여주지 않을까. 근데 뭐 70 몇 년 동안 그냥 안정적으로 가업으로 이어온 회사면은 뭐 액티브하게 안 할 것 같은 느낌은 들고.